이차전지의 배터리는 전기 파트보다도 화학적 파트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엘지화학이 배터리를 먼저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전기화학 반응에서의 나오는 열 반응을 어떻게 컨트롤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 저게 컨트롤이 안 되면 열 폭주로 돼서 화재로 연결이 되겠지요. 자, 그리고 배터리에 과충전을 하게 되면 전해질이 열분해를 되면서 리튬 금속이 셀 내부에 침전이 되고 그것이 분리막을 침공을 하고 침전이 돼서 단락 현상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열폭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가 이유가 될 것이고요. 두 번째, dendrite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충전이라고 하는 과정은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온이 이제 전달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 음극 표면에 나뭇가지 모양의 결정체가 이렇게 성장을 하는데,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우리가 한겨울에 밖에 온도가 영하 십 도, 이십 도 뭐 이렇게 아주 추운 겨울에 현관의 창문을 자세히 보면 나뭇잎 모양으로 이렇게 성에가 얼려져 있는 이런 것도 볼 수 있잖아요. 그 성에의 결정체가 얼어가지고 말이죠. 그와 같이 음극재 표면에 나뭇가지 모양 형태로 이게 결정체가 생기는 것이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dendrite다라고 하는데, 그 결정체가 점점 점점 성장을 해서 지지체를 훼손하거나 또는 분리막을 훼손하게 되면 단락 현상이 발생을 하겠죠. 그렇게 돼버리면 열폭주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을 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과방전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충전의 이제 반대말이잖아요. 음극에서 양극으로 이제 이온화가 될 텐데, 과방전 상태가 되면 동박이 산화, 즉 부식하거나 이런 현상이 생겨서 구리 이온이 분리막을 뚫고 들어가서 단락이 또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이게 외부 충격, 이 자동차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는 어떤 형태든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속 방지턱을 뭐 세게 지나간다든가 또는 뭐 어디에 추돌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운행 과정에 어떤 형태든 다양한 충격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충격이 누적되고 누적돼서 찍히거나 눌리거나 꺾이거나 과도한 압력 등으로 해서 전지 내부에 단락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배터리의 열폭주로 화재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이죠.